안녕하세요. 미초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Missus Kim입니다. 오늘도 유익한 내용 준비했어요. 그럼 오늘의 레슨 시작합니다.
혹시 어린 시절에 짧은 시간 안에 구구단 막 외우기 하는 시험 본 적 있으세요? 저는요, 어렸을 때 그 긴장감이 너무너무 싫어가지고 시험을 보기도 전에 막 포기했던 적이 꽤 있답니다. 오늘은요, 수학을 진입장벽은 낮게 그리고 가능성은 무한하게 라는 주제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let's go! 미국의 조 보일러 박사님은요, 미국 수학교육계에서 새로운 방향을 제시한 정말 큰 영향력이 있는 분입니다. 오늘도 이분의 주요 수학 컨셉이 많이 담겨져 있는 Mathematical Mindset이라는 책과 이분의 공식 웹사이트 유큐브에 있는 자료들을 이용해서 이야기를 풀어볼게요. 조 보일러 박사님은요, Fluency 테스트를 우리 아이들의 working memory를 제한시키는 방해꾼이다 라는 말을 종종 해왔어요. 그 이유는요, 우리 아이들이 빠른 시간 안에 암산 능력을 테스트하는 그런 시험을 볼 때 스트레스 지수가 엄청 올라가게 되죠. 이때 받는 이 엄청난 양의 스트레스가 수학을 계산할 때 필요한 working memory의 능력을 저하시킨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박사님은요, 이 대신에 Fluency without fear 이라는 모토를 내세워서 이에 따르는 좀 창의적인 수학 문제들을 본인 책과 공식 웹사이트인 유큐브에서 좀 공유하고 있어요. 오늘은 이 activity 중에서 어, 미국 전역에서 정말 인기가 있는 수학 activity How Close to one hundred 라는 activity를 소개해 볼게요. 음, 시작하기 전에 이 activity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설명란에 제가 달아두고 있는 거 이제 아시죠? 그 웹사이트에 가면 영어로 이 할 수 있는 방법도 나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준비물부터 먼저 보실게요. 어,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. 두 사람이 같이 하는 거고요. 차례로 이제 주사위 두 개를 던진 나온 숫자의 곱을 이 백 grid에 채우는 겁니다. 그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 사진 보기를 좀 이용해서 볼게요. 사진에 보시면 이 익명의 사람이 <laughs> 주사위 두 개 던졌을 때 숫자 뭐뭐가 나왔죠? 삼과 일이 나왔죠. 그러면 어, three multiplied by 원이 이제 세 개고 그게 한 그룹만 칠하면 되는 거니까 세 개 칠하고 그 밑에 그 multiplication equation으로 아래 숫자를 기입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주사위를 던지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던진 숫자가 예를 들면 뭐 육, 육 나왔을 때 삼십육잖아요. 근데 삼십육를 같이 칠할 수 없는 이런 순간이 오면 그게 내 최종, 우리 팀의 최종 숫자가 되는 거예요. 저도 이거를 저희 신랑이랑 해봤는데요. 어느 순간 막 채우다 보니까 제 차례에 제가 육십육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더 이상 이 백 grid를 채울 수가 없어서 저의 최종 숫자는 팔십팔이 나왔습니다.
오늘 제가 소개한 activity는요, 우리 아이가 곱셈 공식을 다 외웠건 안 외웠건 간에 상관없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미국에는 최근 이런 타입의 문제들로 아이를 교육하는 것을 선망하는 추세고요. 제가 처음에 했던 말 기억나시나요? 진입장벽은 낮게, 가능성은 무한하게. 또한 이 activity를 응용할 수 있는 방법도 정말 무한하답니다. 우리 아이와 집에서 한번 꼭 시도해 보세요. 여러분은 얼마나 백에 가까운 숫자가 나오셨나요? 댓글란에 꼭 공유해 주세요. 다음 주에는요, 우리 아이들 영어 공부의 기본기, 단어 공부를 미국 초등학교에서는 어떻게 과학적으로 가르치고 있는지 그 방법을 공유할게요. 자, 그럼 다음 주 뵙는 그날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